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일 절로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할례를 받은 것을 자랑하지 말고 그 외면적인 할례자가 되지 말고 내면적인 할례자, 즉 마음이 할례를 받고 심중에서부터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라고 그렇게 경고했습니다. 이때에 유대인들은 항의를 했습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런 칭호도 받았는데 그렇다면 왜 우리가 저 할례도 받지 못하고 아, 하나님도 모르는 저 사람들, 이방인들과 왜 똑같이 죄의 다스림을 받아야 되냐고 그렇게 항의를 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도 죄를 짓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 우리를 똑같이 죄인으로 취급을 하냐 하면서 아, 세 가지 궤변을 늘어놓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궤변이 바로 아, 그러면은 우리가 유대인 것이 무엇이 우리에게 유익합니까? 이렇게 항의를 합니다. 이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유대인이라는 것에 대한 그 이익이 있다. 가장 큰 것은 먼저 바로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에게 가장 큰 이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너희들이 불순종을 했어도, 유대인들이 불순종을 했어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받는 백성이 되었다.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너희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그 약속의 하나님이 너희들을 인도하여 주셨다. 그러니 이들이 또 궤변을 내려놓는데 그 궤변은 바로 그러면 우리의 악, 악행 때문에, 우리의 정말 불의함 때문에 하나님의 의로움이 드러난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입니다. 그들이 불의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공의로운 게 아니라 하나님은 원래 공의롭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심판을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에 적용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것이 무엇이 유익합니까? 우리의 첫 번째 장점은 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영생을 얻었습니다. 우리의 행위로 얻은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그러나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말씀을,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러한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구원을 받은 자가 구원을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은혜에 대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통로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일터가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전달하는 통로가 되시기를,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장점인 것을 기억하고 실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